수업 실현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 보는 눈 반짝! 와, 우리 열정이들 선생님을 초롱초롱하게 보고 있는 거 보니까 재미있는 과학 시간 수업 시작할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자, 우리 저번 시간엔 어떤 내용을 배웠죠? 우와, 모든 열정이들이 손을 들어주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모두만끼리 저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자유롭게 한번 일어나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은 돌아다니면서 여러분이 얼마나 잘 기억하고 있나 한번 돌아볼게요. 어, 그렇죠. 대기오염에 대해서 배웠고, 네, 토양오염에 대해서도 배웠고. 자, 여러분, 선생님 보세요. 여러분이 잘 기억해주고 있어요. 우리 저번 시간 내용을 한번 한 문장으로 정리해줄 열정이가 있을까요? 어, 손을 번쩍 들어준 태일이. 네, 태일이가 무엇이라고 정리해 주었죠, 여러분? 환경오염이 생물에 끼치는 영향에 대해서 배웠다고 했어요. 또 다른 낱말이나 그런 것들이 기억나는 열정이 있을까요? 어, 주원이? 그렇습니다. 우리 대기오염, 토양오염, 수질오염 이런 환경오염의 종류에 대해서도 배웠어요. 자, 그런데 우리 시험, 수업이 끝날 때쯤에 유진이가 선생님, 우리 이렇게 있을 순 없어요. 우리가 가만히 이렇게 있을 순 없어요. 그랬죠. 네, 그랬더니 여러분이 모두들 막 엄지척 공감 부위 막 그렇게 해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어떤 문제를 공부해보면 좋을까요? 그렇습니다. 우리 이번 시간에는 그럼 생태계 보전의 필요성을 알고 생태계 보전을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기로 해요. 와, 좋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생태계를 보전할 수 있을까요? 혹시 알고 있는 방법이 있는 열정이가 있을까요? 와, 그러면 돌아가면서 한번 말해볼까요? 네, 어, 그래요. 환경보호법도 있고, 나라에서 그렇습니다. 환경을 아끼자는 약속도 하고, 어, 에너지 효율 등급을 매기는 것도 보고 있었어요. 어, 그렇습니다. 대기오염을 막자고 전기차를 타자는 운동도 본 적이 있어요. 이야, 여러분 주변에서 생태계 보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네요. 그럼 우리도 네, 우리도 한번 생태계 보전의 방법을 한번 알아봅시다. 그러면 활동 일로 우리 번개 말하기로 생태계 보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말해보는 거 어떨까요? 좋아요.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모든끼리 번개 말하기로 생태계 보전의 필요성과 생태계 보전의 방법을 한번 자유롭게 얘기해 보세요. 선생님은 돌아다니면서 어떤 좋은 이야기가 나오나 들어보겠습니다. 시간 얼마나 줄까요, 여러분? 음, 오 분이면 충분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힘든 친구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육 분 동안 한번 해볼게요. 시작! 와, 여러분들 정말 좋은 이야기가 나오는데 우리 모두 전체에게 한번 발표해줄 열정이가 있을까요? 음, 사랑이? 와, 사랑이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해줬죠? 그렇습니다. 우리 일회용 컵을 사용하지 말자고 해주었어요. 어, 질문 손을 들고 있는 세이? 아, 세이가 왜 일회용 컵을 쓰지 말자고 하는지 궁금하다고 했어요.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사랑이? 아, 사랑이가 여러분 무엇이라고 해주었죠? 그래요. 일회용 컵은 한 번 쓰고 버려지니까 너무 아까운 것 같다고 했어요. 어, 보충 손을 들고 있는 가영이? 어, 우리 가영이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주었네요. 어떤 이야기를 해주었죠, 여러분? 그래요. 우리 지금 용기내 프로젝트. 아, 어떤 건지 가, 가영이가 조금 더 우리 반 친구들한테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아, 용기를 가지고 가면 일회용 컵 대신에 거기에 담아주는 거군요. 우와, 우리 가영이는 이렇게 좋은 프로젝트를 어떻게 알게 되었어요? 아, 티비에도 나왔고 부모님이 설명도 해주셨군요. 어, 보충손을 들고 있네요. 아, 다연이도 그런 프로젝트, 용기내 프로젝트에서 들어본 적이 있어요? 아, 좋습니다. 어, 그렇군요. 우리 많은 친구들이 빈 용기를 가져가서 재활용하는 걸 알고 있었군요. 또 다른 방법을 알고 있는 열정이가 있을까요? 어, 나은이? 어, 우리 나은이는 무엇이라고 발표해 주었죠?
그렇습니다. 우리 나무를 심는 것이 제일 오랫동안 생태계를 보존하는 방법이라고 얘기해줬어요. 어, 공감손을 들고 있는 태희? 아, 태희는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토양오염하고도 연관이 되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렇군요. 어, 서로 경청하고 공감해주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어, 질문 손을 들고 있는 한이? 어, 한이는 나무를 심는 거는 우리가 하기에는 힘든 일이 아니냐고 했는데, 어, 발표, 답해줄까요? 아, 부모님하고 같이 가서 하면 재미도 있고 너무 효과도 좋다고 그렇게 얘기해 주었네요. 어, 한이 이제 질문이 풀렸어요? 좋습니다. 서로 질문하고 답하는 모습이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많은 이야기들을 들어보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가장 좋은 방법을 한번 골라볼 수 있을까요? 와, 번쩍 손을 들고 있는 희애. 오, 희애가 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해줬는데 여러분, 희애가 무엇이라고 해주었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과학 시간이니까 과학적으로 생각해서 골라야 한다고 했어요. 우리 지금 과학적으로 생각하는 힘을 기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어떤 힘을 기를 수 있을까요? 어, 네, 나은이. 아, 우리가 지금 실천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과학적으로 실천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을 것 같대요. 아, 그렇군요. 어, 보충손을 들고 있는? 아, 여러분, 와, 창호가 무엇이라고 발표해 주었죠? 네, 우리가 지금 생태계 보전 방법에 대해서 알고, 알아보고 있으니까 그렇게 과학적으로 생각해서 과학적으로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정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이야, 창호가 마치 선생님처럼 모든 걸 아주 정리를 해줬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창호의 의견대로 과학적으로 생각해서 과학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거를 한번 해볼까요? 이야, 모두들 공감의 부위를 하고 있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활동 이로는 우리 과학적으로 어떤 방법이 제일 좋을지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맞아요. 그 방법을 실천할 수 있는 계획도 한번 세워볼 거예요. 그러면 모두원끼리 어떤 방법을 통해서 생태계 보전을 할지, 어떻게 실천할지를 생각해 볼 건데, 시간은 어느 정도 필요할까요?
음, 좋습니다. 그러면 혹시 힘든 친구들도 있으니까 십일 분 정도 한번 모두끼리 자유롭게 이야기해 볼게요. 선생님은 돌아다니면서 여러분한테 얼마나 좋은 이야기가 나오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걷기 하는 거요? 이야, 그거 너무너무 간단하면서도 우리가 너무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네요. 아, 자전거로 전기 배터리를 만드는 걸 하고 싶어요? 그런 거 어디서 보았나요? 아, 뉴스에서도 보았고, 아, 정말요? 과학박물관에 가서도 보았어요. 여러분이 경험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너무너무 많은 창의적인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렇게 계속 얘기해 주세요. 아, 냉장고 문을 자주 여닫지 않아요? 음, 그러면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어요. 이야, 그런 얘기는 누가 해주었어요? 아, 책에서 보았어요. 이야, 우리 사랑이가 책을 보고서는 과학적인 생각을 많이 해도, 해두었네요, 그동안. 오, 사랑이 꿈이 과학자예요? 아, 선생님이 기억해 두겠습니다. 좋아요. 자, 여러분과 약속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모둠원에서 모둠원끼리 다 생태계 보전을 위한 방법과 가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과 그리고 어떻게 실천할지를 한번 생각해 보았나요? 좋아요. 그러면 그 방법을 바탕으로 이제 어떻게 실천할지를 결정해야 하는데 우리 선생님이 되게 보여주고 싶은 영상이 하나 있어서 그거 한번 보고 얘기해 볼게요. 삐, 삐. 어떤 사람이었어요? 그래요. 우리 나이 또래 됐는데 그래요. 우리 환경운동가였죠? 그랬습니다. 어, 인터넷에서 본 적이 있었어요. 네. 이야, 툰베리라고 이름도 알고 있어요? 어, 그렇군요. 아, 저번에, 아, 그렇군요. 독서 감상할 때 선생님이 툰베리 소녀 얘기해준 책을 알려줬었죠? 그렇군요. 여러분 다 잘 기억하고 있었군요. 이 사람이 무엇에 대하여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생태계 보전은 우리 미래를 위해서 우리 세대가 꼭 해야 되는 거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떤 활동을 하고 있었죠? 맞아요. 우리 캠페인 하고 있었어요. 어? 여러분도 캠페인 하고 싶다고요? 네, 좋습니다. 우리 그러면 환경운동, 생태계 보전운동을 위해서 캠페인을 한번 해보기로 해요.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하면 좋을까요?
음, 허, 이야, 포스터도 만들어 보고 싶고, 어, 노래도 만들어 보고 싶어요. 아, 우리 유씨씨를 만들어서 유튜브에도 올려보고 싶어요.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모둠원끼리 한번 자유롭게 어떻게 캠페인을 할지를 한번 정해볼게요. 나도 환경운동 전문가! 어때요? 와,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모둠이 어떻게 환경운동 전문가가 될지 캠페인 방법을 한번 생각해보고 계획해보는 시간 가질게요. 시간 얼마 정도 줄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넉넉히 십일 분 줄 건데 우리 같이 토의할 때 무엇에 대해서 기억해야 하죠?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은 경청하고 내 의견은 자신 있게, 그러나 목소리 크기는 이 크기로. 네, 함께 이야기해 줄게요. 선생님은 돌아다니면서 여러분한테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지금 포스터를 누리마루에 붙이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우리 미술 시간을 이용해서 포스터를 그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이거는 또 우리 미술 시간에 한번 같이 또 얘기를 해볼게요. 네. 어, 유씨씨 만드는 거. 아, 유씨씨 만드는 거 유튜브에 올리면, 어, 여러 사람들이 들을 수 있고. 그렇죠. 우리 반뿐만 아니라 우리 학교와 많은 사람들이 들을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아요. 좋은 방법입니다. 네, 여러분과 약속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모둠별로 한번 우리의 방법을 한번 발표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때 우리 어떤 것을 듣-, 가지고 듣죠? 네, 우리 경청 쪽지에 새롭게 알게 된 점, 칭찬할 점, 궁금한 점, 그리고 하트 점수를 주면서 저 한번 들어볼게요. 자, 어느 모둠부터 발표해볼까요? 네, 그러면 포스터를 만들자는 배려 모둠. 네, 이상 수업 실연 마치겠습니다.